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아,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십이월입니다. 십이월, 한 해의 마지막 달. 우리는 또 아, 회계연도에 있어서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지만 교회력에 있어서는, 교회력에 있어서는 또 새로운 시작이에요. 아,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기분으로 어, 한 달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십일 년 전에 배터리 사업에 뛰어들었다 접어 시대 너무 앞서간 기업들이라는 제목의 신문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이천이십 년대에 대한민국의 대표 먹거리로 떠오른 배터리, 이차 전지와 바이오 산업에 일찍 뛰어들었지만은 접어버린 쓴 웃음을 짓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선견지명은 있었지만 투자금이 많이 들고 또 그룹의 주력 기업이 아니라는 이유로 사업에다 발을 뺐는데 지금 와보니 후회가 막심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뭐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런 내용이에요. 현대중공업에서 이천십이 년에 캐나다 그 전기차 부품 업체인 마그나 이카와 배터리 시장 진출 협약을 맺고 조인트 벤처까지 설립을 했는데, 그리고 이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지금부터 십일 년 전에, 그리고 비전도 거창했는데 더는 진척이 없었다. 조선업 불황에 투자 여력이 없어서 결국은 접었는데 이제 와보니까 더 버텼어야지 하는 이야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엘에스그룹에서도 배터리 소재 산업에 뛰어들었었는데 역시 아, 다른 데로다가 충분한 기업에서 충분히 지원을 못해서 넘겼더니 이제 그것이 지금 와서 보니까 아주 배가 아픈 그런 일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은 일찍 시작하였는데 계속할 만한 힘이 없거나 우선순위에 밀려서 포기하였는데 이제와 후회한다는 내용입니다. 사업 성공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 경영 전문가라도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이런 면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어떤 뉴스를 보든지 어떤 책을 읽든지 목사는 영적인 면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신앙은 뭐 십 년 후를 내다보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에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럴 때에 순간순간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목사인 담임 목사로서 저는 이 교회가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십이월을 맞으면서 십이월에 예수님을 닮는 성품은 후함입니다. 후하다, 후하다라는 말이에요. 마음 씀씀이나 태도가 너그러운 것을 가리킵니다. 이 후함의 반대말은 인색함입니다. 인색하다, 후하다, 인색하다. 그래서 뭐 재물을 아끼는 태도가 몹시 지나침이나 어떤 일을 하는 데 대하여 지나치게 박함을 뜻하는 것이 인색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후함은 좀 다릅니다. 제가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을 닮는 성품을 이야기를 늘 해왔던 이유는 일반적인 뜻도 알아야 하고, 그럼 구체적으로 또 예수님을 닮는 성품에서 이런 면은 어떠한가 하는 것도 동시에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닮아야 할 후함은 나에게 있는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음 씀씀이나 태도가 너그러운 것이 후하다는 것인데, 그 후함의 근거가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는 것, 또 자원을 신중하게 관리하여, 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린 남의 것이라고 해서 함부로 쓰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신중하게 관리할 것이냐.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필요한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원을 지혜롭게 재투자하여 하나님의 본성을 나타내는, 결국은 후하다라고 하는 것이 마음 씀씀이나 태도가 너그러워 그, 그 사람이 어떠한가를 드러내는 것처럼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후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후함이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해야 할 소주제 열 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한 청지기가 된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는 것. 그리고 어디 사용해야 될지 필요를 알아본다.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원을 함께 나눈다. 나 자신을 아낌없이 준다. 그 일을 위해서 씨를 많이 뿌린다. 가진 것을 나누어 쓴다. 주기 위해서 절약한다. 감리교를 시작한 요한 웨슬레의 경제관 속에서 절약하고 결합하여 모은 것을 나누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아무런 보답을 바라지 않고 준다. 시간과 재능을 아낌없이 내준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보고 칭찬한다. 자원을 나누어 준다. 아낌없이 준다. 나누어 쓴다. 주기 위해 절약한다. 바, 보답을 바라지 않고 준다. 내어준다. 모두 다 준다는 것, 나누어 주는 것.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왜? 내 것이라고 생각. 내가 얼마나 애쓰고 수고했는데 왜 이걸 내 것을? 이것은 여러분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로 가고 어린 세대로 가면 점점 더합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알지 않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상징 동물은 펠리컨입니다. 펠리컨. 뭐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은 아니지만 그림이나 영상을 통해서 널리 알려진 동물이죠. 이 펠리컨은 아, 물고기를 잡는, 잘 잡는 특별한 신체 구조, 이 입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그런데 남에게 줄 물고기까지 충분히 잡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이해하기 힘들지만 입에 물고 있는 물고기를 다른 새들이 낚아채 가도 펠리컨은 힘들어하거나 쫓아가서 뺏으려 하지 않는다. 저 영상을 오래전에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입에 물고 있는 물고기를 다른 새들이 낚아채 가도 힘들어하거나 쫓아가 빼앗으려 하지 않는다는 말을 결코 좋게 보실 분들이 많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빼앗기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의 넉넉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전혀 우리가 살아오고 있는 세상의 세계관을 가지고는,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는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나눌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역시 하나님의 은혜, 은혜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고 비를 의로운 사람에게도 불의한 사람에게도 내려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전혀 불가능합니다. 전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불편해야 됩니다. 은혜라고 그 은혜 앞에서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을 불편해하고 우리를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후함의 첫 번째 소주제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한 청지기가 된다, 선한 청지기가 된다의 복음서 말씀입니다. 성실한 종은 주인을 믿고 주인을 위해 맡은 자원을 투자한다는 내용입니다. 선한 종은 주인을 믿고 어떻게 하는가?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서 달란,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어떻게 하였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이렇게 설명하지요. 또 하늘나라는 이런 사정과 같다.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자기 종들을 불러서 자기의 재산을 그들에게 맡겼다. 그는 각 사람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주인은 주인의 것을 종들에게 각각 능력에 따라 맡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감당할 수 있다고 주인이 보았기에 다섯 달란트를 맡겼고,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곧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역시 그와 같이 해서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지요. 그는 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숨겼습니다. 이들의 재능이 아니라 이들의 태도가, 주인에 대한 태도가 어떠하였는지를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랜 뒤에 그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는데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께서 다섯 달란트를 내게 맡겨 주셨는데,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이 종의 태도는 바로 그것을 주인이 맡기셨고 주인의 뜻대로 했다는 거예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께서 두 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이 사람 역시 주인의 것을 자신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섯 달란트를 맡았던 사람과 다름이 없습니다. 후함을 생각할 때 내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결코 후할 수가 없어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후하다는 말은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는 공명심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주인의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라고, 그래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섬긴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십이월의 성품 주제 후함에 대하여 생각하려고 할 때 주인이 맡기신 것을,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아는 청지기 의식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님의 것을 맡기셨을 때 주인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청지기의 가장 중요한 자세는 주인의 것을 맡아서 주인의 뜻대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인이 없는 동안 주인이 맡긴 자원을 잘 관리한 종에게 주인은 무엇이라고 칭찬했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제가 달란트의 비유를 읽으면서 가장 눈여겨보는 대목은 달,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에게나 두 달란트를 받아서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에게나 주인의 칭찬이 전혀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새번역으로 이르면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과 두 달란트를 받아서 두 달란트를 남긴 사람은 액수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최선을 다한 그들을 똑같이 칭찬했습니다. 만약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달란트를 남겼다고 해도 주인은 똑같은 칭찬을 하였을 것입니다. 주인은 그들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가 말합니다. 주인님, 나는 주인님, 주인이 굳은 분이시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는 데서 모으시는 줄을 알고 무서워하여 물러가서 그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그 돈이 있으니 받으십시오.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을 굳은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여기서 굳은이라는 말은 단단하다, 거칠다, 난폭하다, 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는 그 주인을 후하신 분으로 보지 않고 인색한 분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주인을 인색한 분으로 보았다면 주인이 말하는 그대로 그 돈을 차라리 돈놀이 하는 사람에게 맡겨 이자라도 붙게 해야 됐었을 것입니다. 주인은 그에게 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다. 그리고 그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죠. 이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다. 주인을 인색하다고 보는 그 종은 주인이 그에게 인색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좋은 분으로 생각할지 인색한 분으로 생각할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엄중하시기 또 하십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을 내어 쫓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도 엄격하시죠. 하지만 그 엄격함이 내리지기 이전까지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시까지 하시는 사랑을 보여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믿기에 우리는 연약해도 부족해도 때로는 실수해도 우리는 나아갈 것을 나아갈 것을 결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기 위하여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오랜 뒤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계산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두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하늘에 영원한 생명 주셨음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계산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를 가다듬게 합니다. 벌을 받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지옥에 던져 넣으시면 어떡할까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허락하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비전을 가지고 어쩌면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않는 꿈꾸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은 투자를 했다가 빼기도 하고 뺐는데 후회가 되기도 하지만은 우리의 믿음은 영원한 천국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 가운데 우리도 투자도 하고 회수도 하고 재투자도 하고 실수도 하겠지만은 우리의 믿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은 포기하지 마시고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대한 믿음, 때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고난도 있지만은 좋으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실 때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해 나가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풍성한 하나님을 믿음으로 청지기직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하나님이 악한 자에게나 선한 자에게나 똑같이 햇빛과 비를 내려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넉넉하심과 후하심을 믿기에 우리도 너그러워야 될 터인데, 우리도 인색하지 말아야 될 터인데, 이런 일로 저런 일로 세상살이를 하며 우리의 마음이 점점 좁아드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은사를 따라 재능을 따라 최선을 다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십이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를 결산할 때 사업과 일터와 기업이 복되고 넉넉하게 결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필요한 재원도 필요한 사람들도 필요한 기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기에 이 땅에서 이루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이 세계 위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자신을 향한 좋으신 하나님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주여 하고 기도하시고 하시겠습니다.